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준비하고 다시. 숨었다. 아파요. 이렇게 이렇게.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지금이다. 모두 달려들거라. 준비하고 다시. 이렇게 이렇게. 숨었다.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여기서 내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 이렇게 이렇게.
빛을 채워 다시 나아가겠습니다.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준비하고 다시. 머리를 핥아대는 거냐? 숨었다. 이렇게 이렇게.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여기서 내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 준비하고 파티하러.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여기서 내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 준비하고 다시. 숨었다. 이렇게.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지금이다. 모두 달려들거라. 이렇게 이렇게. 숨었다. 준비하고 다시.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여기서 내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 이렇게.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공격하세요. 모두 무릎 꿇으리라.
준비하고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공격하세요. 모두 무릎 꿇으리라. 보셨나요? 당신의 왕이 승리를 가져왔답니다.
Oh, when the day comes to the end, remember today will be the first day of breathing together. Every night we walk out to